그리고 뭐 일부러 아기를 가질 생각은 없었었고,
아, 어, 가질 생각은 없었는데 항상 후회는 있었죠. 이제 막내가 지금 아홉 살 이렇게 들어올 때만 해도 네 살이었거든요.
음,
딸내미가.
예,
근데 이제 키우다 보니까 참 이쁘더라고. 그래서 이제 아 커가는 거 보고 아유 벌써 우리 희원이가 여덟 살 아홉 살이 됐는데 그때 당시 바로 하나 낳았으면 그 애도 벌써 얼만큼 컸을 텐데 이런 후회감은 있었어요 항상.
성호, 성호를 상당히 좋아하겠네요.
네, 승호. 네.
또, 뭐,
아, 지금 좋아해요. 많이 좋아해요. 네.
음,
어르신들이 그러잖아요. 자식은 날수록 날수록 이쁘다고 내리사랑이라고. 저 딱 나보니까 그 말이 제일 머릿속에 스치더라고요.
음. 응?
예.
아이고야, 인물이야.
시아버님 똑같아요. 딱, 예, 큰애도 태어났을 때 아버님 진짜 판박이더라고요.
아, 그래요.
근데 얘는 이제 조금 덜한데 그래도 닮았어요.
아,
예,
20년도에 승우한테 한마디 해주세요.
예.
여기.
승호. 승호야, 엄마가 힘들 때 우리 승호가 엄마 곁으로 와줘서 더 힘이 나는 것 같네? 응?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씩씩하게 크고 사랑해.
그래. 참 이게 또 특히 이게 들어와서 났으니까 더 좋아하시겠네.
네, 그렇죠.
그, 저, 부군하고 앞으로 다섯째 계획은 언제?
다섯째요. 승호가 조금 커야 이제 또 그런 여유가 생기지, 아직은.
그럼 2년 뒤에?
아직은.
2년 뒤?
그때 이제 또 마음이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지만, 아직은, 그쵸.
아유, 나이도 드신데.
아직은.
원래 그 자녀 계획은 몇 명까지 낳으려고?
저 원래 결혼할 때는 다섯이었어요.
한 명
하나 더
오.
예,
남았다네?
남았네.
예.
보내다 얘기해야겠네. 천만 원 더 준비해 놓으라고.